1년 후 나는 오늘 시작하지 않는 것을 후회하게 된다. 마음이 무엇을 품고 무엇을 믿든 몸이 그것을 현실로 이룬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3일 월요일 드림에코 21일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100여 개 국가에서 베스트셀러로 선정되고 3천만 독자가 사랑한 앨런 피즈 바바라 피즈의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입니다. 이 책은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을 분석하고 최신 뇌과학 연구를 통해 목표를 달성하는 원리를 밝혀낸 책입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우리의 뇌에는 입력된 목표에 따라 우리를 원하는 곳으로 이끄는 생체 경로 탐색 시스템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에는 목표를 입력하고 제대로 가동하는 법을 이 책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목표 설정, 시각화, 긍정의 확언, 끌어당김의 법칙 같은 이 개념들이 단순한 자기개발 이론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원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뇌는 단순한 정보 저장소가 아니라 자아 형성과 인생의 성공과 실패까지 깊이 관여하는 강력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망상활성계, 즉 RAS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RAS를 라스라고 발음하겠습니다. 라스는 뇌의 gatekeeper입니다. 우리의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오는 수많은 정보 중에 무엇을 인식할 것인지 또 무엇을 걸러내야 할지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내가 집중하는 것에 따라서 라스가 필터링을 하고 목표를 향해 자연스럽게 나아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원할지 먼저 정하라. 어떻게 이룰지는 생각하지 마라. 그것은 당신의 라스가 할 일이다. 라스는 내장형 GPS와 검색 엔진이 있어서 어디로 가야 할 것인지만 정확히 정하면 그 길을 찾고 방향을 설정하는 것은 라스의 몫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라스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실전법은 무엇일까요? 저자는 목표 노트를 만들어야 하며 반드시 손으로 직접 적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손으로 목표를 적어야 하는 이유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도미니칸 대학교 심리학 교수가 이를 연구했는데요. 연구 결과 손으로 목표를 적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목표를 이룰 확률이 무려 42%나 더 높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컴퓨터 키보드를 사용할 때는 단 8가지 손가락 움직임만 필요하지만 이에 비해 손글씨는 최대 1만 가지의 움직임이 동반되며 이 과정에서 뇌의 수천 개의 신경회로가 활성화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차이 때문에 손으로 직접 글을 쓰는 것은 목표에 대한 강렬한 애착과 헌신 그리고 의욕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물론 컴퓨터로 목표를 기록하는 것도 유용합니다. 하지만 목표를 키보드로 입력하는 것이 스포츠카 운전을 묘사하는 글을 읽는 것이라면 손으로 목표를 쓰는 것은 알프스를 누비며 스포츠카를 직접 시운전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즉, 손으로 직접 목표를 적을 때 우리는 단순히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 목표에 대한 감정적 몰입을 강화하고 동기부여 수준을 극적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목표를 쓰는 것은 라스의 발동을 거는 것과 같다. 내 잠재의식에 쉬지 말고 목표를 향해 공든탑을 쌓으라고 지시하는 것이다. 목표 목록을 적었다면 이제 읽고 또 읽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점점 더 선명해질 것입니다. 목표가 분명해질수록 라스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행동과 사고를 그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는 강력한 뇌의 메커니즘을 가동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목표를 직접 손으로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마음이 품고 믿는 것을 결국 현실로 만들어줄 테니까요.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시작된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다. 나는 내 꿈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리더이다.
나는 내가 다짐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행하며 내 삶에 적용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매일 좋은 습관으로 하루를 채워가고 있다. 나는 성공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고 똑똑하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성공한 몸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모든 곳에 고마움을 느낀다. 오늘도 목표를 손으로 직접 써보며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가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